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리게 했었죠. 그 핵심의 내용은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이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감동해서 조서 내리게 한 그 핵심의 내용은 성전 건축이죠. 성전 건축을 위해서 사용된 예물을 기쁘게 드리도록 사면의 백성들에게 명령합니다. 그리고 또 예루살렘에서 가지고 왔던 성전의 기물들을 다 돌려주게 하죠. 이러한 것들이 조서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 내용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방해하지 못하도록, 아니요, 더 오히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이루어지도록 이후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릴 수 있게 된 거죠. 이렇게 다리오 왕의 조서에 의해서, 그러니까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린 것을 다리오 왕이 보고, 이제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막히지 않고 진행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 공사를 방해하려는 그런 세력들의 비방, 이런 훼방을 잠재울 수 있는 것은 크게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도우심은 고레스 왕의 마음, 그리고 또 다리오 왕의 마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감동도 주시고 조서를 내려서 성전 건축이 계속 진행되도록 하게 했다. 그냥 단순히 뭐 허락한다, 성전을 지어라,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6장 내용에서 봤듯이 이미 고레스 왕도 그러한 조서를 내렸지만 다리오 왕도 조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이 원활하게 잘 진행되게 만듭니다. 그 내용이 8절에 보면 왕의 재산, 그러니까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성전 건축에 쓰일 경비를 끊임없이 제공해 주도록 하죠. 또 9절 10절에 보면 성전이 건축되고 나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쓰일 숫송아지, 숫양, 어린 양, 밀, 소금, 포도주, 기름, 이런 것들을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문서화시켜 나가요.
그냥 단순히 허락한다, 지어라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성전 건축에 필요한 그러한 돈, 그리고 또 성전이 지어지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드릴 제물들, 물론 이런 제물을 드리도록 하면서 다리오 왕의 마음은 어떠했습니까? 6장 10절 말미에 보니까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이러한 속내는 있죠. 그러나 성전 건축 이후에 성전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이러한 일을 조서를 통해서 허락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완전하게 마침표를 찍는 듯한 표현이 6장 11절 12절 아닙니까? 그 다리오 왕의 조서 내용의 마지막은 이거예요. 한마디로 누구를 막론하고 다리오 왕의 이 명령을 변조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시간이 지나고 또 사람이 바뀌고 상황이 좀 틀려지면 어떻습니까? 이전에 누구의 이야기든지 변조, 바뀌어지게 돼 있어요. 실질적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 또 아니면 이러한 힘든 우여곡절의 일들은 이미 하나님이 하신 말씀들을 저들이 변조, 변개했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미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듣지 아니하는 것 때문에 유다 백성들의 멸망이나 이런 엄청난 고통이 있었던 거죠. 하물며 왕의 이야기라고 해서 사람들이 그대로 행하겠습니까? 그래서 다리오 왕은 분명하게 조서 말미에 이 내용을 기록을 한 거예요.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지 말아라. 만약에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걸음더미가 될 것이다 라고 11절에 강력하게 경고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려져서 이제 총독 닷드내, 스달보스내, 또 그들의 동관들이 오늘 읽은 13절에 보니까 신속히 준행하니라. 왕의 조서가 내려진 이상 더 이상 반대할 수도 없고 왕이 명령한 대로 신속하게 성전 건축이 재개됩니다. 그 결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학개와 또 스가랴의 권면을 따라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비로소 성전 일을 끝마치게 되죠. 크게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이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들어서 비록 이방의 왕이라 할지라도 고레스나 다리오와 같은 이러한 사람들을 통해 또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문서화 시켜서 성전 건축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하게 하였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 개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어요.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 우리의 동역자들, 지체들, 심지어는 안 믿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저들의 도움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관계적인 존재고 공동체적인 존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역으로 생각하면 내가 오늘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능력도 보잘것도 없는 것 같지만 나라는 존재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도움도 되고 위로도 되고 내가 무엇인가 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하나님의 성전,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어져 가게 돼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된 것, 성전을 건축하게 된 것은 말 그대로 기적이에요, 기적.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그러니까 우리 개개인의 삶도 말 그대로 기적이라고 하는 것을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렇게 성전 건축이 끝난 이후에 이제 봉헌식도 유월절 절기도 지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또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들이 모두 즐거워하며 성전 봉헌식을 거행합니다. 거기에 들어간 황소, 숫양, 또 어린 양, 제물들 이런 것이 그냥 하늘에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앞서 다리오 왕의 그런 명령이 나왔잖아요. 하나님께 제사할 때 드려질 그런 제물들 어때요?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라고 구절에 이야기했어요. 그러한 제물들이 황소가 100마리, 숫양이 200마리, 어린 양이 400마리의 제물로 드려졌던 거예요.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대로 숫염소 12마리를 드려서 속죄의 제물로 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냥 성전을 다 지어놓으니까 갑작스럽게 그러한 제물들이 왔다? 이게 아니에요. 이미 왕의 명령에 의해서 그렇게 제물이 드려진 것들이 오늘 성전 봉헌식의 제물로 드려지게 된 거죠. 유다의 멸망, 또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의 파괴의 직접적인 원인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거예요. 그래서 성전 봉헌식 할 때에 핵심의 키워드가 오늘 18절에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서 지금 유다의 멸망이나 하나님의 성전의 파괴나 성전의 기물들이 이방 사람들에게 빼앗겨져 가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제물이 술잔으로 쓰여지는 이러한 비참한 상태를 경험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성전이 건축되고 하나님 앞에 봉헌하며 또 앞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드릴 그런 모든 행태들은 결국 모세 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전 봉헌이 끝나고 드디어 유월절 절기를 지키죠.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구원의 날 아닙니까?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회복된 날이에요. 이러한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들 또 그 땅에 사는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 구별한 이방의 모든 사람들, 이스라엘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함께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감사 감격에 드려지는 이런 모든 예배는 축제라는 단어가 그냥 이방의 제사에 나온 용어라고 해서 이렇게 잘 쓰지는 않는다고 하는데, 여간 축제 그 자체예요. 그냥 우리는 매 예배 자체가 구원의 그 기쁨과 감사 감격에서 드려지는 마치 유월절의 제사와 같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심지어는 믿지 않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우리와 관계 속에 있는 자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함께 먹고 즐거움으로 예배를 드리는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봉헌식과 유월절 절기를 지키죠. 즐거움으로 이렇게 드리는데 오늘 22절 말씀에 보면 이는 저들이 봉헌식이나 유월절 절기를 즐거움으로 지킬 수 있게 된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결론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하나님께서 왕과 역사를 주관하셔서 이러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하셨기 때문에 성전 봉헌도 또 유월절도 즐거움으로 드릴 수 있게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역사하심 가운데 이루어진 사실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교훈으로 보면요, 하나님은 지금도 온 우주 만물의 주권자로서 역사하고 계신다. 저와 여러분의 삶, 모든 환경, 관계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개인과 가정, 교회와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왕이셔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왕 되심 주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한 가지 더 보면 범사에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영광을 올려드리자. 우리 이 표현 잘 쓰잖아요. 하나님 하셨습니다. 범사에 하나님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돼요. 모든 일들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단순히 생명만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상황도 또 여정도 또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라는 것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또 범사에 인정함으로 더 큰 영광을 올려드리시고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경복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